시작.
초록나무반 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나라 전통놀이 연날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다 같이 이야기 들으러 출발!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동시 연날리기예요. 우리 다 함께 들어볼까요? 연날리기, 지은이 이지영. 높이 날아 구름을 만나면 폭신 안아주고, 높이 날아 참새를 만나면 짹짹 소식 전하고, 높이 날다 나무에 걸리면 솔솔 낮잠 자지요. 친구들 잘 들어보았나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 이 동시에 귀여운 동작을 넣어보았어요. 선생님이 하면 우리 친구들도 보고 따라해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따라해보아요. 높이 날아. 한 번 더. 높이 날아. 구름을 만나면, 다 같이 구름을 만나면 폭신 안아주고, 다 같이 폭신 안아주고, 높이 날아. 한 번 더. 높이 날아. 참새를 만나면, 한 번 더. 참새를 만나면 짹짹 소식 전하고, 한 번 더. 짹짹 소식 전하고, 높이 날아. 한 번 더. 높이 날아. 나무에 걸리면, 한 번 더. 나무에 걸리면 솔솔 낮잠 자지요. 한 번 더. 솔솔 낮잠 자지요. 친구들 선생님 보면서 잘 따라해 보았나요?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도록 해요. 연날리기 이지영. 높이 날아 구름을 만나면 폭신 안아주고, 높이 날아 참새를 만나면 짹짹 소식 전하고, 높이 날다 나무에 걸리면 솔솔 낮잠 자지요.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동시 연날리기 배워보았는데 어땠어요? 재미있었나요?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오늘 배운 동작 말고 다른 동작으로 바꿔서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준 연 만들기도 함께 해서 밖에 나가 연도 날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